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 렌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렌조가 방금 전에 빗썸에 상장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오후 다섯 시 사십구 분쯤에 방송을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상장을 한 지 한 시간 조금 넘었는데, 자, 지금 현재 한 차례 슈팅이 나오고 이 고가 자리를 지켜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차트가 다시 한 번의 슈팅이 이렇게 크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슬슬 좀 진입을 노려볼 만한 자리에 있습니다. 자, 렌조가 빗썸에 상장한다라고 공지가 열한 시 사십칠 분경에 떴는데, 이거 뜨자마자 매수가 폭발적으로 들어와가지고, 자, 오늘자 차트 보시면요, 열한 시 사십칠 분에 공지 뜨자마자 이렇게 쫙 올라갔죠. 그래서 이미 해외 거래소에서 이렇게 크게 상승이 나왔는데, 자, 지금 이게 더 갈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자, 렌조의 전체적인 차트를 놓고 봤을 때 이렇게 쌍바닥을 찍었어요. 자, 그래서 이 쌍바닥 찍고 나서는 이제 슈팅이 나올 만한 자리에 있습니다. 지금 나올 만한 자리가 있기 때문에 올라가는 거예요. 자, 하지만 이 전체적인 차트를 놓고 보면은 그 삼백 원대까지 찍었었다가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가 된 흐름인데, 이게 왜 빠졌냐면은요, 렌조를 프로필을 보시면은 이더리움 기반의 프로토콜이에요. 그래서 이더리움 staking 관련인데, 이더리움이 최근에 많이 안 좋잖아요. 육백만 원 찍고 나서 지금 삼백만 원도 깼는데 이더리움이 안 좋다 보니까 렌조도 빠진 겁니다. 자, 하지만 그래서 목표가를 너무 높게 잡을 수는 없어요. 이더리움이 안 좋기 때문이고요. 그래서 목표가 잘 잡고 가시면은 충분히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이고, 지금 렌조가 최근에 흐름을 보면은 오늘 빗썸에 상장했고 저번 달에 코인베이스에 상장을 했어요. 코인베이스가 상장 절차가 굉장히 까다로운데 했다라는 거는 이 렌조가 줄줄이 상장 공지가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고요. 자, 다섯 시간 전에 렌조 공식 트위터에서 보면은 한국 커뮤니티 환영한다라고 하면서 빗썸 상장 공지가 올라왔는데, 자, 업비트 상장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렌조가 거래되고 있는 시장을 보시면 바이낸스 이십사 퍼센트 거래량 가장 많이 터지고 있고, 코인베이스 미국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에도 무난하게 저, 저번 달에 상장을 했어요. 그 비트겟, 맥시, 게이트아이오 이렇게 거래가 잘 터지고 있다 보니까 지금 한국을 어, 환영을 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업비트 상장 기대감까지 충분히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오백구십억가량인데 굉장히 가벼운 상태라서 어느 정도의 슈팅이 예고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업, 목표가만 잘 잡고 가시면은 이 렌조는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특히나 이 쌍바닥 찍고 올라오는 자리다 보니까 지금 충분히 단기적으로 수익을 낼 수가 있는 코인이 렌조이기 때문에 이 렌조 타점 잘 잡아가고 싶으신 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소통방에서 같이 매매하고 있으니까 공일공 오구삼삼 삼일육팔로 저한테 렌조라고 보내주세요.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백 퍼센트 무료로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사월 삼일에 굉장히 중요한 일정이 있어요. 에스이씨 위원장 투표가 진행이 되는데 폴 애킨스가 진짜 지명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에스이씨 위원장이 원래 게리 겐슬러였잖아요. 그러니까 게리 겐슬러는 이제 잘린 거고, 폴 애킨스가 이 트럼프가 지명을 한 사람이에요. 암호화폐에 굉장히 친화적인데 폴 애킨스로 확정이 되면 암호화폐 시장이 그냥 대불장 찾아올 수가 있어서 우리 소통방에서는 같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보통 우리 소통방에서 매매할 때 오십 배나 백 배로 진입을 하기 때문에 매매 한 번으로 삼만 달러 이상씩은 벌어가세요. 자, 특히나 순식간에 백 퍼센트 돌파해서 이런 거 처음이다라고 하셨는데 백 배로 진입을 하니까 일 퍼센트 수익 날 거를 백 퍼센트 수익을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소통방은 목표가 졸업이에요. 특히 대폭 등장해서 이렇게 백 배로 진입을 했을 경우에 졸업이 가능한 수익이 한 방에 찍힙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이 불장에서 졸업까지 가능한 수익이 찍히는 거고, 저한테 렌조라고 보내주시면은 최대한 우리 소통방에 입장시켜 드려서 이렇게 정보 드릴 거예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시기 때문에 타점 잘 받아가실 분들 저한테 렌조라고 연락 주시면 최대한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지브리 밈코인이 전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핫한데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역대급의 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지블리 코인인데 자오 창펑이 직접적으로 지블리 이미지를 올리면서 엄청나게 파장을 일으키면서 여러 거래소에 상장을 하고 있고요. 자오 창펑은 이미지를 변경하지 않겠다고 밝혔다. 이런 기사까지 나왔습니다. 자, 당신이 홀딩을 하지 않으면 부자가 되지 못할 것이다. 자오 창펑, 이렇게 사진까지 올라오고 있는데, 자, 지금 엄청나게 기대가 되는 코인이에요. 특히나 며칠 전에 바이낸스 알파의 지블리가 올라갔다라는 거는 바이낸스의 상장할 가능성 정말 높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바이낸스 알파가 무바라크를 삼월 십오일에 추가를 했었는데, 제가 그래서 방송에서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바이낸스 상장을 준비하시라고 제가 십 일 전에, 십삼 일 전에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삼월 이십팔일에 바이낸스의 무바라크는 상장이 됐습니다. 자, 바이낸스가 최근에 투표 방식을 도입을 했어요. 그래서 투표, 득표를 받으려면 인기가 높아야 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됐는데 커뮤니티한테 인기가 높아야 돼요. 그러면 바이낸스에 상장할 가능성 높고, 이 무바라크는 결국엔 삼월 이십팔일짜리로 상장이 됐는데 브로콜리도 같이 뽑혔습니다. 그래서 제가 둘 다 강조 드렸던 코인이고 결국에는 바이낸스 올라갔어요. 그래서 지금 지블리가 커뮤니티 인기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바이낸스 올라갈 가능성 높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이 브로콜리 코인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렸었죠. 자, 재단 측에서 자오창펑한테 천만 개 코인을 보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될 경우에 이 대형 고래랑 엮이게 되면서 바이낸스까지 상장할 가능성 높습니다.
그래서 이 재단이 자오창펑한테 천만 개 코인을 보냈고요. 이 지블리 코인도 마찬가지로 사천만 개를 재단 측이 자오창펑한테 보내놨어요. 그래서 사 대 홀더가 자오창펑으로 돼 있는데 이 지블리 코인 진짜 바이낸스 상장까지 기대가 되고 있다 보니까 지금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차트를 보면은 한 차례 슈팅이 나왔다가 지금 현재 빠져가지고 눌림목에 있는데 지금 저가 매수를 할 자리가 오고 있어요. 그래서 바이낸스 상장하면서 다시 엄청난 슈팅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자, 선점해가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오구삼삼 삼일육팔로 저한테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정보를 말씀을 드릴 건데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그러니까 바이낸스까지 상장을 할 코인을 사야 됩니다. 근데 바이낸스는 딱 한 개만 상장시키거든요. 그러니까 이름이 똑같은 코인을 다 상장시키지 않습니다. 아까 제가 보여드렸지만 이 브로콜리도 수천 개의 코인이 생겨났었는데 딱 한 개만 상장했죠. 공식만 상장을 시켜요. 그래서 공식 코인을 제대로 사셔야 되지 이름이 똑같은 코인을 잘못 사게 되면은 낭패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바이낸스까지 상장할 공식 코인에 대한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 발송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말씀드릴 건데 선착순 삼십 분에 한해서만 가능하시기 때문에 최대한 지금 연락 주시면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